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10월 24일 월요일이네요. 예, 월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 미국 증시 반응을 가지고 우리 증시, 우리 주식 투자에 활용을 한번 해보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시장의 고통은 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지난 주말에 월가에서, 미국 증시에서 상당히 큰 반등이 나왔는데, 요게 오늘 우리 시장을 어떻게 이끌 것이며 주식 투자에 어떻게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 금리 속도 조절론이 나온다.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마켓 드라이버가 됐습니다. 마켓 드라이버, 시장을 움직이는 역할을 한 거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중요한 뉴스를 이렇게 한 번씩 때립니다. 이번 11월 다음 주에 그 미국 금리 정책이 있죠. FOMC가 다음 주에 있는데 다음 주 목요일인가요? 여기서 이제 75bp 인상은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여기서 금리 속도 조절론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CNBC 방송을 통해서 누가 언론 아니 그 전문가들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설왕설래하는 요거하고는 무게가 상당히 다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고 정통 그 월가 유명 잡지죠. 여기서 나온 그 정보 내용은 거의 뭐 신뢰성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속도 조절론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는 이미 이제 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다다랐다라는 그런 신호를 주는 거죠. 그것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가 됐으니까. 그게 이제 시장을 움직인데, 이게 주도하는 또 연은 총재들, 뭐 여러 명의 연은 총재들이 그 위원회를 구성하고 있죠. 그래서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인가요? 이 사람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말하자면은 뭐 소수파라고 할 수 있죠. 소수파. 또 시카고 연은 총재도 동조하고 있고, 금리 인상이 너무 지금 좀 지나치게 가팔라서 기업들이 진짜 경기 침체를 할 우려가 있다.
경기 침체는 뭐 연방 그 미국 정부에서 그렇게까지는 안 간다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지만 시장에서 걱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걱정하는 대로 진짜로 기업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다라고 경계론을 펴는 이제 그런 연은 총재들이 서서히 이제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 이거죠. 그럼 이 사람들의 영향력이 실제로 정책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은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가장 중심 이슈 아닙니까? 요게 속도 조절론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시장의 호재다. 그래서 굉장히 강한 반등을 일으켰는데 뭐 이게 역시 뭐 베어마켓 랠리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 큰 흐름이 어쨌든 간에 극단적으로 가기 전에 슬슬 이제 방향을 바꿀 준비를 한다. 이것만 해도 상당히 중요한 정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죠. 방향을 틀기 직전 그런 시점을 우리가 포착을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은행주가 주도를 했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 주도주가 누구냐? 은행주예요. 은행주는 뭐 금리 인상을 올릴수록 뭐 예대마진이 늘어나서 좋다고 하다가 또 금리 인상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하게 되면은 그럼 뭐 은행주는 뭐 좋은 일이 끝나겠네. 또 이렇게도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은행주에 뭐 이렇게 큰 호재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 보려고 하는데, 은행주가 역시 이제 금리의 민감도가 가장 높지만 속도 조절론의 은행주가 급등하는 이유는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다. 속도 조절론의 은행이 급등할 이유까지는 없는데, 그래서 그걸 살펴봐서 투자에 우리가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거죠. JP모간 5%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히 호재다 이 말이죠. 이게 대손상각이 줄어든다. 이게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JP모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투자은행 말고 일반 상업은행 부분에서 대손상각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지금 금리 인상 때문에 기업들, 뭐 작은 기업들 파산 위기가 또 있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대손상각 충당금을 많이 쌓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 저번에 나와서 얘기도 했고, 실제로 그렇게 작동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대손상각 충당금을 많이 적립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손실을 미리 뭐 저장하는 것 때문에 원래 이익이 많이 줄어든다. 이게 이제 주가 약세 요인인데, 이게 해소가 되면은 대손상각이 이거 많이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상보다 적게 대손상각하게 되면 이익이 원래 예상보다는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손보사, 트래블러스, 이 비우량 채권 손실 위험도 대폭 줄어든다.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경기 침체가 되면 비우량 회사들 발행한 채권이 채무 불이행해. 지금 우리 레고랜드 사태 우리 국내에서 지금 막 난리죠. 레고랜드. 그러니까 비우량 채권 손실 위험이 트래블러스 같은 회사에서 대부분 우량 채권을 가지고 있지만 고금리 고수익성 때문에 비우량 채권도 조금씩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조심스럽게 편입을 하죠. 그런데 이게 손실 위험이 확 줄어드니까 예상 이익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것도 주가가 3% 오르는 거죠. 그래서 트래블러스 손해보험사들의 실적이 그래도 금융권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우량 채권을 주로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금융주, 뭐 은행, 보험, 증권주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보험사고 실적이. 그러니까 금리 인상 수혜를 제일 많이 보는 게 손해보험사고, 그 다음에 시중은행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관계없이 피해를 보는 쪽이 증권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도 보면은 4.6%는 올랐어요. 골드만삭스가 금리하고 영향은 제일 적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금융시장의 이런 경기라든가 또는 뭐 자금 조달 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해소가 되면은 전체적인 좋아지는 효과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효과로 실적이 이제 개선되는 기대감. 물론 원래 실적 예상치는 제일 악화, 뭐 제일 많이 줄어든다는 것은 받아들이고 있고 주가도 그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전부 다 시장이 지나친 경색에서 해소된다는 안도감 때문에 또 그거로 인해서 실적이 실제로 개선되는 그게 바로 금융주가 되고 이게 지금 시장을 주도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 시장도 똑같이 반응을 할 것이고 똑같이 반응을 해야 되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투자 전략의 시사점을 얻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발표하나요? 우리 4대 금융지주 실적 발표? 내일 하잖아요. 내일. 25일 일제에 공개된다고 해놨네. 그래서 이번 3분기 실적이 좋아요. 미국보다 우리 국내 금융사 실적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valuation이 엄청 뭐 2배, 3배 좋고, 말하자면 세계에서 지금 최고 좋은 실적을 구가하고 있는 게 국내 은행들이에요.
그런데 뭐 주가는 뭐 떨어져 가지고 지금 뭐 은행주 투자한 사람들이 그냥 아주 힘들어하고 있죠. 그러나 은행의 실적은 지금 뭐 호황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작년 4분기보다 원래 들어와서 이익이 더 좋아졌고 1분기, 2분기, 3분기 뭐 계속 지금 시장 또는 전체적인 뭐 그 기업 업황 이런 분위기하고는 상관없이 은행들 실적이 좋죠. 우리가 실적을 보면 돼요. 투자자는 내 실적에서 배당을 줄 걸 얼마로 뭐 될까, 이거 제일 중요한 거지. 그런데 이제 주가 이거 안 보고 주가 떨어진 거 언제 오르나 이것만 노심초사하니까 <laughs> 고통이 더 크게 느껴지고 고통을 감내하는 게 힘들죠. 그런 실적을 보면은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KB금융 보세요. 외국인들이 지금 73% 가지고 있습니다. KB금융을. 이게 세계 최고로 좋은 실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배당 수익률이 6.4%인데 이게 비싸게 사서 뭐 내가 6만 원에 샀는데 뭐 주가가 지금 뭐 20% 떨어졌네, 괴로워하고, 이게 주가에만 집중하니까 오직 단기 매매자들 주가 반등을 노리고 샀지 내가 뭐 실적하고 상관없어 내 배당 그거 보려고 한 게 아니냐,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배당 실적 얘기하면 똑같은 소리만 한다고 따분해 하시는데, 같은 소리를 아무리 반복을 해도 그게 진리이면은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이 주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리 나르고 저리 나르고 이래 표류하고 다니는데 이걸 따라다니는 것은 매매자들이고 투자자가 아니에요. 그거는 갬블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배당을 6%나 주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배당을 주는 실적이 원래 작년보다 더 좋네, 뭐 이거보다 더 많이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기회에 다시 점검을 하는 거예요. 미국 은행들 움직임하고 우리하고 비교해 보면서 점검을 해보는 거죠. 삼성화재 지난 6개월간 외국인들이 1% 또 비중을 확대했어요. 지금 50%예요. 외국인 보유 비중이. 6개월 전에 49%, 6개월 동안 계속 비중 높여서 지금 50%가 됐어. 왜 이렇게 하는데? 외국인들이 다 빠져나간다면서 이 삼성화재 주가는 주식 비중은 더 높아졌는데 이거 뭐야? 이 실적이 워낙 좋으니까 배당이 6%, 배당은 뭐 실적이 빵빵한데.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들은 내가 1년 벌었는 그 내가 투자한 회사가 1년 동안에 벌어서 내한테 배당을 꼬박꼬박 주는 게 최고예요.
그게 변함이 없다는 거지. 지금 뭐 주식 상황이 이렇게 어렵고 시장이 뭐 경기 침체가 온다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고 있는데 내가 투자회사는 잘 하고 있어. 영업 돈 잘 벌고 있어요. 룰루랄라예요. 겉으로 표정 관리하는 거지. 아이고 우리도 위험합니다. 아이고 우리도 힘들어요. 이러면서 남들 다 힘들다는데 우리는 좋아요 하는 데 없잖아요. 아이고 우리도 힘듭니다. 아, 좀 힘들지요. 이렇게 말하지. 삼성화재 우선주는 더 좋아요. 더 싼 값에 사지 뭘 보통주를 왜 사. 개미가 20만원, 19만 6천원 주고 살 필요 없어요. 똑같은 배당을 주는데 15만 6천원만 주면 한 주 줘. 배당을 똑같이 준다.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이 이거는 7.7%가 되는 거지. 외국인들이 이거 더 사고 싶어도 뭐 더 살 물량이 없어서 못 사. 외국인들이 이거 50% 가지고 있는데 이거 뭐 다 싹쓸이 치고 하고 싶지 그냥 놔두고 싶겠어요. 근데 이건 뭐 이래 좋은 걸 누가 팔 사람이 없으면 못 사는 거지. NH투자증권이 이제 제일 실적이 어렵죠. 증권회사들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경기 사이클, 정치 상황을 제일 크게 받는 게 증권회사니까 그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이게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그나마 이제 NH투자증권은 증권사 중에서 최우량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대표 우량 기업을 선택해서 사는 게 중요하다. 그 왜 그러냐? 지금 같은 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때문에 난리죠, 지금. 레고랜드 사태 때문에. 그 누가 제일 돈 많이 빌려줬느냐? 프로젝트 파이낸싱 누가 가입을 많이 했느냐? 여기서 이제 루머가 나오고 그 회사 망한다더라, 부도난다더라. 그 다 이런 것들이 중소형사들이 주로 많이, 왜 금액에 비해서 회사 규모가 작기 때문에 그 물려버리면은 위태해지는 거죠. 그래서 금융회사는 대형회사가 유리해요. 그래서 덩치를 자꾸 키우는 거예요. 그런 리스크에서 안전하게 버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배당 수익률이 11.9%, 이거는 작년, 아니 이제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지금 이거 사면 원래 이익이 반토막 났지만은 그 이익으로 주는 배당금 수익률만 해도 지금 주가로 사면 11.9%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매우 좋은 바겐세일 기간이에요. 내가 13,000원에 샀는데 무슨 소리냐? 대부분 이렇죠. 13,000원에 장기 투자하는 사람은 13,000원에 샀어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요. 13,000원에 샀으면 지금 배당 수익률은 뭐 5%, 6%. 그래도 비싸게 사도 내가 배당 수익률이 5%, 6% 주는 이런 회사가 어딨어. 이익이 반토막 났지만은 그만큼 이익이 많이 늘어나는 게 줄어든 거예요.
배당을 5% 6% 주는 데가 어딨어. 이거 지금 이익이 반토막 났다는 것을 그 필요가 뭐 있으면 12% 받을 걸 6% 받으면 그래도 많이 받는 건데, 내년에 다시 이제 좋아지면은 지금 이렇게 바겐세일 때 또 물타기 더 해가지고 더 비중을 높여놓으면은 empowering 되는 거죠. 내 포트폴리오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되면 이제 내 그 매수를 탁 줄여 스탑해 버려요. 큰일 났다 이러면서. 아, 13만, 13,000원에 물렸다 이러면서. 그 단기 매매자들의 인식으로 그렇게 매매를 하니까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 지금 8,800원에 사가지고 또 추가로 해서 전체 뭐 매수 비중 단가를 낮추면 되지. 내년 이익 늘어나면은 배당 수익이 확 올라가는데, 그냥 안 사고 가만 놔두면은 13,000원에 대해서 배당 수익 나니까 뭐 회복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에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인식하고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기회가 그런 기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세장이나 이런 그 위기다 위기다 할 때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 활용을 해야. 그냥 언론 보도에 나오는 거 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뭐 회사채 지금 뭐 완전히 뭐 그 얼어붙었다. 온 세상이 다 부도난다는 식으로 보도하고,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증권사들 다 망한다 그러고 언론 헤드라인은 다 그렇게 내잖아요. 그거 읽고 얼어붙어가 가만히 있으면 뭐해. 아무런 기회를 못 잡는 거지. 그 뭐 레고랜드 하나 망한다고 해서 망하게 놔두지도 않았잖아요. 정부에서 다 개입해가지고 다 그냥 뭐 유동성 공급해 주잖아. 지난 봄인가 여름인가 중국 보세요. 에버그랜드 뭐 세계 최대 부동산 회사라 다 파산했는데도 정부 개입해가지고 다 뭐 받쳐보니까 지금 아무 일도 <laughs> 에버그랑데 어디 갔어? 뭐 더런 기업도조차 희미하잖아요. 중국 부동산 뭐 다 파산한다. 온 중국 부동산 다 파산해서 전 세계 부동산 뭐 붕괴 온다. 이렇게 막 보도 막 했었잖아요. 언론이 그거라면 그런 게 언론이란 말이에요. 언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시장을 이해하고 투자를 어떻게 하는가, 이 공부를 계속하는 그런 게 공부예요. 그게 시장을 이해하는 거. 어려운 공식 뭐 3차, 4차 방정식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해를 하는 거. NH투자증권 리포트 최근 게 없어. 증권사들이 증권사 뭐 지금 나쁘니까 리포트 발행을 일단 다 중단해버리고 안 내. 이게 증권사들의 행태예요. 뭐 이익이 늘어나고 뭐 좋다 그러면 막 사흘 보고서를 내. 좋아진다 좋아진다 그러고 목표가 자꾸 높이고. 근데 뭐 나쁘다 그러면 싹 중단해버려. 겁이 났어.
그 뭐 증권회사 리포트 나온 거 최근에 나오는 거 보니까 뭐 한 8월 달에 나오고는 그 다음 없더라고요. 그나마 8월 달에 나온 것 중에서 이렇게 보니까 NH투자증권이 이거 어느 증권사고 대신증권사 나와. 부동산 프로젝트 해외 대체투자 관련 exposure가 경쟁사 대비 가장 적다고 나와 있어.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요렇게 리포트에 있는 게 대신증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포착해 놓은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서 참고로 하는 거죠. 증권사 리포트라는 게 뭐 목표가 얼마야, 이거 얼마 올라간다, 이런 거 전부 다 엉터리예요. 그때그때 시황의 실효성 자료에 불과합니다. 그 지금 온통 증권사들 다 파산하고 난리 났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해가지고 다 묶여 물렸다 그러는데 그 중에서 exposure가 제일 적게 개입하고 리스크 관리를 제일 잘한다는 거죠. NH투자증권이. 그리고 규모가 제일 크기 때문에 최대 증권사이기 때문에 이거 웬만큼 물려도 상각 처리해버리면은 이 실적에 별로 영향도 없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주가가 같이 막 왁왁 떨어지면은 bargain sale 기회를 주는 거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13,000원에 샀는데 자꾸 떨어지네 떨어지는데 괴로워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괴로울 필요 없어. 배당 수익 이익 나면은 배당금을 5% 6%씩 주는데 11.9%는 못 돼도 뭐 배당을 이렇게 뭐 넉넉하게 주는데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배당 계속 받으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난 이후에 세계 경제를 우리가 기대하고 장기 투자를 하는 건 이때를 기다리고 장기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지난번 경험이 70년대 삼고불황, 요즘 같은 이런 삼고불황에서 80년대 넘어서 삼저호황으로 turnaround를 했다는 그 경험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그걸 바탕으로 기다릴 수 있는 거죠. 근데 향후 이제 주도주가 뭐가 될까? 그때 금융주였어요, 주도주가. 지금도 금융주가 굉장히 유력하다. 기술주. 지금은 이제 고금리 시대, 웬만큼 다시 이제 제로금리 시대로 갈 것 같지는 않아. 중고금리, 금리를 조금 앞으로 낮추더라도 그렇게 크게 낮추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다면은 이제 기술주, 그 난리치던 기술주 시대는 이제부터는 실적 위주로 이제 조정을 받을 것이고, 금융주가 지금같이 이렇게 저평가돼 있을 때가 다시 회복된다면은 이 주도주 될 가능성 후보가 있고, 주도주가 설사 안 되더라도 고배당 이렇게 안정적으로 꾸준히 주는 거 이게 최고예요. 최고. 장기 투자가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최종 승자다라고 이미 증명이 다 돼 있고, 그냥 종합주가지수를 다 샀을 때 100년 동안 563배 올랐지만 배당주를 사면 3841배를 올랐더라. 미국 증시에서. 배당주가 이렇게 사모으면 된다. 증명이 다 돼 있는 거잖아요. 워렌 버핏도 주가 사지 말고 기업 배당금을 사라. 배당금. 기업 비즈니스를 사라. 금융 비즈니스를 사는 거예요. 증권사를 당신이 경영을 하고 화재 보험사 삼성화재를 당신이 경영을 하고 KB금융은행을 당신이 경영을 하라 이거지. 경영자한테 맡겨가지고. 그러면 뭐 이런 불황시대에도 이익을 빵빵 내가지고 배당금을 넉넉하게 계속 주잖아요. 그걸 내야지. 주가 얼마 올라가느냐 얼마 떨어졌느냐 매일 그냥 그것만 바들바들 그냥 뭐 바라보고 있는 그런 매매, 90%가 그런 매매자들이에요. 시장이. 거기서 벗어나라는 거죠. 거기서 벗어나. 그래서 오늘 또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저는 같은 말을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 같은 말을 매일매일 다른 우리가 보는 사례를 가지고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내일 다시 뵐게요. 아까 어떤 분이 삼성증권도 마찬가지. 그렇죠. 삼성증권도 뭐 NH투자증권과 거의 버금갈 수 있는 대형사니까 마찬가지로 봐도 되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개별 증권사별로 무슨 특별한 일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저는 잘 모릅니다. 그게 뭐 반드시 특별한 일이 있어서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주가라는 거는 그 떨어지는 이유가 워낙 뭐 다양하니까, 그래서 기업 실적과 기업의 내용 비즈니스를 보면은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내한테 유리한 기회가 되는지 아닌지 스스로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업 내용을 모르니까 주가 떨어지는 이유도 전혀 감을 못 잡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